아픈데 스키라니. 허리가 너무 안 좋고 해서 블락이라는 그 신경 차단술이라는 그 시술을 받고 지금 스키를 타고 있는데 촬영을 한다기에 지금 최대한 열심히 타고 있습니다. 얼음 알갱이 같은 눈이고요. 그립력을 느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스키의 탄성을 이겨낼 만큼의 강도는 약간 있는 것 같아요. 아직 오전이라서. 지금 영하 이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아무나 어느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경험은 아니었기에 어디서든 자랑하고 자긍심을 갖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저는 내가 지금 최선을 다해줘야지 저 강습생이 집에 가면서 만족과 뿌듯함을 느끼며 갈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그런. <laughs> 안 하던 촬영하니까 <laughs> 톡 걸렸는데 부러졌네. <laughs> 나는 스키 타는 거 별로 안 찍고 말하는 것만 찍는 것 같아.
뭐 박순백 박사님 사이트라든지 개인 블로그를 찾아보시면 이창민이라는 이름 혹은 스노우마린, <laughs> 여기 헬멧 보시면은 스노우마린이라는 이런 업체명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여기로. 어, 여기로.